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 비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비전은 뭐라고 그랬죠? 예, 이미지와 관련된 그런 작업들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앞에서. 자, 이번 시간에 배울 거는 컴퓨터 비전이 무엇입니까? 컴퓨터 비전은 어떻게 사용해야 되고, 애저에 들어있는 컴퓨터 비전은 예, cognitive 서비스라고 있습니다. 여기 인식 서비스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인지 서비스, cognitive고요. 그리고 컴퓨터 어, 컴퓨터 비전 서비스를 통한 이미지 분석하는 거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Custom Vision이라고 그래서 어, Custom Vision 포털 사이트에서 여러분이 직접 이미지를 업로드해서 모델링을 하고 그리고 검증하는 네, 그런 사이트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face 서비스를 통한 얼굴 분석, 그래서 얼굴의 표정이라든지 이 사람의 나이, 성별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컴퓨터 비전 서비스를 통한 텍스트 읽기, 텍스트를 불러오는 거, 그리고 form recognizer. Form recognizer는 이제 영수증 같이 폼이 있는, 양식이 있는 형태의 그런 텍스트를 불러오는 그런 작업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컴퓨터 비전이 뭡니까? 컴퓨터 비전은 자, 컴퓨터가 이런 이미지를 읽기 위해서는 이런 사진이라든지 씨씨티비 그리고 동영상 파일을 통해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 자, 요 사진이 이렇게 있는데요. 컴퓨터가 이런 이미지나 동영상을 어떻게 학습하느냐? 이게 모는, 모는 종이처럼 영부터 이백오십오의 이런 픽셀 값을 이렇게 세팅을 하고요. 여기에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의 픽셀들을 입히게 됩니다. 그럼 요 세 색깔을 조합해서 어, 요, 요 이미지들을 이 픽셀 값에 넣고서 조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요게 버스, 요게 자동차, 요게 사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컴퓨터가 인식을 하게 됩니다. 컴퓨터 비전에 해당하는 그 이미지 기술은 이미지 분류 기술. 자, 여기는 지금 택시라고 이렇게 캡션 값을 어, 컴퓨터가 인식을 했는데요. 요 image classification 모델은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레이블 값을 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레이블은 여러분 그 견출지라고 그러나요? 우리 스티커처럼 생긴 거에 뭐라고 쓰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개념입니다. 컴퓨터한테 요 택시 이미지를 올려주고 여기다 레이블을 택시라고 알려줘요. 그러면 컴퓨터가 아, 요렇게 생긴 애는 택시구나. 지금 요것도 택시고 그 다음에 좀 작은 택시도 있겠죠. 얘는 좀 높은 택시인데 낮은 택시도 있을 거고 요 보통 택시는 위에 택시라고 캡이 달려 있죠. 그래서 요 특성을 분석해서 컴퓨터가 택시라고 인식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어, object detection인데요. 개체를 인식하게 됩니다. 개체를 탐지하게 되는데 자, 이렇게 네모난 박스로 예, 얘는 버스 그리고 얘는 자동차, 얘는 어, 자전거 타는 사람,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되죠. 요거는 아마 여러분들이 보통 TensorFlow 가지고 이미지 분석할 때 이런 작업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보통 사 학년 학생들이 어 이제 종합 프로젝트 할 때 이런 작업들 많이 하고요. 그리고 의미 체계를 구분하기, 구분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요 박스 친 거가 아니고 이 자체에다가 버스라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인식을 하고요. 얘는 자동차라고 인식하고 얘는 자전거 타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여러분들 어떤 거 생각나세요? 테슬라, 자율, 자율주행 자동차. 자율주행 자동차가 사물을 어떻게 어, 분간하는지 바로 이 컴퓨터 비전 기술을 통해서 자율주행이 나오게 됐죠. 자, 그리고 이미지 분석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컴퓨터가 이 사진을 보고 판독을 해서 텍스트를 이렇게 달아줍니다. 어, 한 사람이 개와 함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를 해줘요. 제가 인공지능 다른 그 데이터 사이언스 기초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런 기술들은 장애인들한테 매우 어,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다고 그랬죠. 장애인은 앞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자, 이 텍스트를 또 그 티티엑스라고 해서 음성으로 이렇게 읽어주면 장애인이 보이지 않더라도 귀를 통해서 아, 앞에서 이런 광경이 벌어지고 있구나, 뭐 메뉴판 같은 거를 읽어준다든가 이런 게 되게 유용하게 쓰이겠죠. 그리고 얼굴 인식하는 기능이 따로 있는데 얼굴만 이렇게 뽑아서 인식을 해줍니다. 그래서 사람이 몇 명인지 그리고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얼굴만 계속 이렇게 추적하게 하는 그런 기능이 있죠. 마지막으로 광학 문자 인식 오씨알이라고 하죠, 보통. 그래서 이렇게 돌에 새겨진 글씨도 읽어내고요. 길거리 표지판에 있는 글씨도 읽어내고 손으로 쓴 손글씨도 읽어내고 영수증에 있는 것도 읽어서 분석을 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링크는 따로 드릴 텐데요. 에이아이 데모스 점 마이크로소프트 닷 컴 컴퓨터 비전 요 링크를 따라가시면 여러분들이 컴퓨터 비전에 대한 작업들을 실제로 실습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요 사이트 들어오시면 컴퓨터 비전에서 첫 번째 Analyze and Describe Image라고 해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하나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저는 택시를 눌러봤고요. 그러면 빌딩 백 퍼센트, 자동차 백 퍼센트, 어, 에이아이는 보통 확률로 나타난다고 그랬죠. 그래서 길 백 퍼센트, 외부, 야외 백 퍼센트, 탈 거 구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확률로서 어, 이 사진에 대한 묘사를 하고 있고 요 사진은 한마디로 어, 노란색 자동차가 길 위에 서 있다라고 그 describe, describe 묘사하고 있는데 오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하고 있다.
자, 다음, 다음 거를 next step을 눌러보시면요. Read text in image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길에 있는 표지판이나 어, 여기 지금 제가 한 예시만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 다른 걸로 충분히 테스트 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글씨를 얘가 East 이십육 번가에 예, 요 길 거리 이름 나와 있고요. Square one way 이렇게 다 사진에 있는 텍스트를 스크립트로 이렇게 가지고 왔죠. 자, 다음 거는 손글씨예요. 아, 이게 sorry for 저는 잘 모르겠는데 컴퓨터는 귀신처럼 이걸 다 인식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게 미국 회사가 만든 기술이어서 예, 미국에 있는 글씨들은 좀 더 잘 인식을 하는 경향이 있고요. 여러분들 여기에 나와 있는 그 이미지 가지고 여러분들이 텍스트, 어, 테스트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그 랜드마크 사진이나 어, 인물 사진 같은 것도 얘가 맞춥니다. 이 사진을 보였을 때는 자유의 여신상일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 아마 요 빛이나 다른 간섭이 있어서 얘가 백 퍼센트라고 안 한 것 같고요. 자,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금문교죠. 얘는 금문교는 백 퍼센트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없는데 예, 마이크로소프트 사장님 얼굴이 나와 있어요. 사티아 눌러보면 엠에스에서 만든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사장님은 예, 백 퍼센트라고 인식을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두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인 애저에 있는 컴퓨터 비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애저에 있는 컴퓨터 비전을 사용하려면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 자, Azure 구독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Azure 구독에서 에이아이 어플리케이션 resource에 가셔서 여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특히 애저에 있는 에이아이는 우리가 Cognitive Service라는 resource가 따로 있고요. 어, 보통 REST endpoint, 즉 에이치티티피에스 뒤에다가 주소를 붙여서 키값을 달고 이런 서비스를 만드시면 돼요. 이거는 데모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Visual Studio에서 Cogni, Cognitive Service를 연결해서 파이썬으로 노트북에서 여러분이 실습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컴퓨터 비전 서비스인데요. 보통 사전에 이런 서비스들은 빌트인 되어 있다고 얘기하죠. 학습을 이미 끝난 그런 솔루션 서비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미리 정리된 만 개 이상의 클래스를 얘가 이미 학습을 끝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미지를 올리면 바로바로 사람이고 남자고 서른네 세 청바지 입었고 뭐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지금 분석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미지 설명 및 태그를 이렇게 생성을 해주고요. 태그를. 자, 여기에 content 조정이 있는데 이 content 조정은 뭐냐면 이런 이미지들 중에서 그 어린이한테 적합하지 않거나 성적이거나 폭력적이다, 이런 것들은 얘가 따로 노출시키지 않고 예, 따로 빼는 이런 기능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텍스트 감지 OCR 잠깐 언급했었죠. 그래서 이 OCR 기능도 있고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custom vision. 앞에서는 우리가 컴퓨터 비전이었고요. 예, 컴퓨터 비전이었고 여기서는 custom vision이에요. 이거는 내가 따로 이미지를 올려서 학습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 custom vision 점 에이아이 이 사이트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사과 사진, 오렌지 사진, 바나나 사진 이렇게 올려놓고 학습을 시켜서 모델을 만들면 나중에 여러분이 바나나를 올리면 얘가 바나나, 얘는 오렌지, 얘는 애플. 이렇게 바나나, 오렌지, 애플을 아까 앞에서 레이블이라고 한다고 했죠. labeling 해서 이렇게 올리면 얘가 학습하는 과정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사이트 custom vision 점 에이아이 사이트 가시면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죠. 이미지를 업로드 하시고 훈련을 시킨 다음에 예, 교육을 시킨 다음에 어, 모델을 평가하는, 그러니까 정확도가 몇 프로 정도인지 이런 것들을 직접 이 사이트에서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face 서비스인데요. 특히 그 컴퓨터 비전 쪽에서 얼굴 인식하는 기능이 어, 이렇게 좀 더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사람 이름이고요. 여성이고 나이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이 사람의 감정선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뭐 예전에 그런 거 있었죠. 이 사람이 악어의 눈물이라고 그래서 눈물을 흘리고는 있지만 실제로 슬퍼하는 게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바로 face 서비스를 통해서 네, 바로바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쌍둥이인지 아닌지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고, 자, 본인 여부 확인 앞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에 있는 Cognitive 서비스랑 우버 서비스랑 연동해서 진짜 내가 부른 어, 우버 택시기사가 맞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기능을 바로 이 face 서비스에서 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handwriting, 손으로 글씨 쓴 거를 이렇게 어, 텍스트로 바로바로 뽑아주고요. 더 놀라운 거는 여기 이제 form recognizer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영수증처럼 형태가 이렇게 정해져 있죠. 그래서 여기는 사과를 얼마, 오렌지 얼마, 세금 얼마, 그래서 total 얼마. 이거를 에이아이가 인식해서 요 엑셀 같은 데다가 요 정보들을 셀에 맞춰서 이렇게 따로따로 뽑아주는 그런 기능을 지, 어, 지원하고 있고요. 이거 보니까 좀 새로운 것 같은데요. 제가 엠에스에서 근무할 때는 요 영수증을 경비 처리하려면 풀로 붙여가지고 에이포 용지에 붙여서 그 내용을 엑셀에 적어서 그리고 그 인사팀에 제출을 했어야 되는데 요즘은 그냥 그렇게 귀찮게 안 하고 어, 영수증이 나왔을 경우에 사진만 찍어서 그냥 바로바로 사이트에 올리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form recognizer 서비스 기능을 이용하는 거죠. 그러면 이 영수증 올리는 사람도 편하고, 또 이거를 예전에는 admin이라고 그래서 이분들이 다 일일이 수기로 하나하나 확인했어요. 이 직원이 사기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하려고. 이제 그런 노가다적인 소모적인 어, 일은 안 해도 되는 거죠. 생산성이 굉장히 향상되겠죠. 자, 이 Custom Vision은 여러분들이 MS Learn 사이트에 가셔서 이렇게 공부를 하실 수도 있고요. 제가 링크는 예, 따로 걸어 드릴게요. 요 사이트 가셔서 좀 더 자세히 공부를 하시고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이랑 거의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lab이 있어요. 그래서 lab을 통해서 Azure 포탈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실습을 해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파이썬을 이용해서 뭐 그 파이썬 노트북이나 요즘에 구글 Colab 같은 예, 그런 노트북 환경에서 어, 이 실습 파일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 Learn, MS Learn 에이아이 구백 GitHub에 있는 repository에 가시면 소스 코드가 다 들어있고요. 그래서 파이썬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다 실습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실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번 시간에 custom vision, 컴퓨터 비전이 뭔지 배웠고요. 컴퓨터, 컴퓨터 비전은 주로 이미지와 관련된 내용이라고 그랬고, 마이크로소프트에 있는 컴퓨터 비전은, 컴퓨터 비전은 예, cognitive 서비스, 인지 서비스라고 했고요. 그래서 이 컴퓨터 비전 서비스를 통해서 이미지를 분석해봤고, Custom Vision, 아까 사과, 오렌지, 바나나를 통해서 내가 모델을 직접 만들고 트레이닝 시켜서 평가하는 어, 그런 사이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Face 서비스를 통해서 이 사람의 성별, 나이, 감정선까지 우리가 어, 분석할 수 있다고 했고, 이 face 서비스를 또 활용하는 시나리오가 자동차 그 카메라 앞에 붙이면 이 사람이 운전하는데 얼만큼 집중하고 있는지, 혹시 졸고 있지 않은지, 그래서 졸고 있다면 뭐 alert을 날려준다든가 뭐 이런 서비스랑 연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읽는 거, 텍스트를 읽을 뿐만 아니라 어떤 양식, 영수증 같은 것들을 인식해서 그 폼에 맞춰서 텍스트를 가져오는 그런 추가적인 서비스까지 알아봤습니다.